이기면 좋지만 지더라도 우리가 뭔가를 하고 져야 돼. 지더라도. 너무 허무하게 지면 안 되는 거야. 이기면 좋고 만에 하나 졌을 때에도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중간에 포기하고 하면 안 되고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네. 너는 그냥 1분 뛰고 나오더라도 거기다가 다 체력을 소모하고 나와야 돼. 1분 뛰고 2분을 뛰고. 막 뛰어다녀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네. 잘해. 어? 네. 어.
마케트 정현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네, 하나씩인데 여기서 일단 하나 제일 첫 번째로 개문 행사 1호 손님부터 입장하겠습니다. 정말 진정한 고양 캐롯 점퍼스의 1호 팬이시고 1호 치어리더분들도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. 차렷 이렇게 인사 감사해 주고 계십니다.
전화를 안 받으세요. 이거 언제 전화했어요? 보여드려요? 와. <laughs> 안녕하세요. 캐롯 점퍼스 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하승진입니다. 이번에 푸푸클럽이라고 캐롯 점퍼스 공식 서포터즈죠. ambassador로 함께하게 된 하승진입니다. 친근하게 여러분께 다가가기 위해 이 경기장에 왔습니다. 개막전부터 왔고요. 가장 트렌드에 걸맞는 선수가 이번에 또 캐롯 점퍼스에 합류를 하게 됐죠. 전성현 선수. 이 선수 플레이 정말 멋있어요. 그래서 진짜 이제는 같은 선수가 아닌 팬으로서 진짜 막 와 멋있다는 이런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응원하는 선수가 됐습니다. 전성현 파이팅!
뒤로 돌아 계신 팬 여러분께도 인사 다시 뒤로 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선언합니다.
선언합니다.
박수! 고양 캐롯의 공격!
라시방과 함께하는 척후의 주인공 드리겠습니다.
이번 시즌 첫 경기이자 저의 300경기인데요. 많은 분들이 좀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좋은 경기로 좀 보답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개막전이기도 하고 굉장히 좀 설레고 긴장되는 것 같아요. 매년 그 승리를 좀 했기 때문에 팬분들의 기대가 좀 더 높을 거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저희 선수들을 한 발 더 뛰는 모습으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이렇게 좀 경기장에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선수들 응원해 주시면은 저희는 또 그만큼 또 열심히 뛰는 모습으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보답해 드릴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홈 경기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신 덕분에 오늘 승리한 것 같은데 약간 경기력이 초반에 되게 좋았는데 마지막에 약간 그렇게 따라잡힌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도 이제 홈 첫 경기를 이렇게 팬분들과 함께 승리로 할 수 있어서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이렇게 주말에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응원해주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좀 이렇게 좀 더 시원시원하게 좀 끝냈어야 되는데 마지막 마무리가 좀 찝찝하게 끝내서 좀 죄송스럽고 앞으로도 많이 찾아와 주시면 저희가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